일단 제가 좋아하는 귀염상. 눈웃음 미치겠고요.
안녕하세요. 핫하고 재밌고 당신과 함께하는 마니아 이슈입니다. 불타는 트롯맨 탑7 손태진, 민수현, 신성, 김중연, 박민수, 공훈, 에녹은 22일 본격적으로 트롯맨을 알리고 K-트롯 전파를 위해서 말레이시아로 갔습니다. 첫 해외 촬영에 대한 들뜬 마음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탑7은 현지 시각 오후 5시쯤 말레이시아에 도착해서 일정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공항에 나온 탑7 중 단짝 민수현과 박민수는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느낌의 시크한 MZ 커플룩을 맞춰 입어서 폭소를 안겨주었고요. 손태진과 김중연, 공훈은 아주 편한 셔츠에 청바지, 배낭을 맨 아주 실용적인 여행 룩을 선보였습니다. 큰 형님들 신성과 에녹은 각각 화려한 패턴의 셔츠와 흰바지, 가디건부터 슬랙스까지 깔맞춤한 연예인 룩으로 시선을 모았습니다. 인천공항 시계탑 앞에 모여서서 탑세븐의 세븐을 뜻하는 손가락 모양을 만들고 다정하게 어깨동무를 하고 기내에서 얼굴을 맞댄 채 셀카를 찍은 등 진한 팀워크를 발휘했는데요. 불타는 트롯맨 첫 해외 스케줄인 만큼 현지 곳곳을 다니며 말레이시아 버스킹에 성공하길 바라고요. 불타는 트롯맨은 스핀오프 1탄 불타는 장미단 말레이시아라는 제목으로 오는 28일 또 4월 4일 밤 9시 50분에 2주간 방송되고요. 트롯은 물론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자유롭게 선보인다고 합니다. 오는 4월 11일에는 스핀오프 2탄 불타는 장미단 만원의 행복이 방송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불타는 트롯맨 탑7 멋진 행보에 박수를 보내주시고 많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내가 붙잡고 가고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나도 당신뿐이고 당신뿐이고 어깨를 기대고 가고.
왔어요. 제대로 왔네.
기가 막힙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네, 말레이시아 온 줄 알았습니다 지금.
이게 바로 싱가포르의 chili crab을
뭐야 이거?
계속 들어가게 만드는 그게 있네.
생강이 없으면 이 맛이 안 나.
아, 진짜 오늘 뭔가 전부 다 생각나겠다.
진짜 지금 한국이 아니라 싱가포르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
그렇지.
와. 역시 이 외국산 꽃게는 크긴 크다.
어? 이거 국내산이야.
국내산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이거 다 이 연어알까지. 하나씩 그냥 들고.
형 이거 엄청 뜨거운데요?
아, 행복하다 그래도.
진짜 너무 행복하네요. 이게 저희가 트롯5 무대하기 전에 여기서 이제
그래서 아니, 그렇지.
이야,
사랑합니다.
이런 거를.
어.
아, 너무 좋았겠다. 진짜.
이것 또한 또 다른 엔딩의 시작.
내가 인터뷰에서 오늘 얘기했는데
우리가 1등하고 올라오고 태진 형이 1등 하니까 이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아, 여유롭네.
너무
최고의 동료들을 만난 거야. 동료들을 제일 얻었던 느낌.
이 자리가 있을 수 있는 게 사실 우리가 다 잘했기 때문에 또 이 자리가 있는 게 아닌가.
맞아, 맞아.
다시 만.
그대를 보는 게 나만의 기대는 여전히 예뻐요. 변하지 않아. 너무나도 아름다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두 분 항상 행복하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요. 마치 내겐 꿈 같아. 그대만을 소중히 아껴. 어쩌면 그렇게 빛이 나나요. 그대를 안아줄게요. 내 품에 기대어 두 눈을 감아. 오, 귀한 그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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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왜 목은 왜 같이 이렇게 움직여?
진짜 닭처럼 해줘야 돼. 닭처럼. 뭐 2대1이에요? 2대1?
아프네. 잘하시네.
와, 양말 벗겨졌어. 오, 진짜 잘한다.
잠깐만, 잠깐만.
아니, 세세요 빨리. 오, 얼굴 터지겠다. 얼굴 터지겠다. 얼굴 터지겠다.